자, 반갑습니다. 심영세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하루 삼 분 투자해 건강해지고 싶다면 이 박수법에 주목하세요입니다. 예로부터 건강복은 박수 소리를 듣고 찾아온다고 했습니다. 누구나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 하나쯤은 다 갖고 있을 겁니다. 운동도 좋고요. 영양제 섭취도 좋습니다. 오늘 제가 적극 권장하는 것은 바로 박수입니다. 칠박 손수, 손바닥을 마주치는 것 박수입니다. 손뼉을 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서 심장이 튼튼해집니다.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요. 스트레스까지 팍팍 풀리지요. 이것은 일반적인 박수의 효능이라면 오늘 박수의 진정한 의미, 자연에서 주운 기운을 박수에 흠뻑 담는 방법 전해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손뼉 치는 때 언제일까요? 사자성어 중에 박장대소라는 말이 있습니다. 칠박 손바닥장입니다. 손바닥을 치며 대소, 크게 웃는 것 박장대소라고 하지요. 이처럼 크게 웃으면서 자기도 모르게 손뼉을 칩니다. 그리고 박수는요, 상대방을 힘차게 응원할 때, 격려할 때, 또는 위로할 때도 사용되지요. 박수를 보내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모두 기분이 좋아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박수라는 행위에 왜 그러한 뜻들이 담겨 있을까요? 손뼉을 치면 여기는 두 개의 경락, 두 개의 혈자리가 자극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진짜 심장의 경락이 움직이고요. 또 하나는 마음의 경락이 움직입니다. 심장의 심, 마음의 심 모두 같은 한자를 쓰지요. 즉 다른 사람에게 박수를 보내는 것, 그리고 내가 박수를 치는 것 모두 심장을 튼튼하게 하면서 마음 또한 행복하게 해줍니다. 이제 나와 상대, 상대와 나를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박수요법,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떻게 치는지 명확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손뼉을 치면 손바닥에 있는 두 개의 혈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노궁이란 혈이고요. 한자로 일할로, 그리고 벼슬을 뜻하는 집궁을 씁니다. 두 번째는 소부란 혈입니다. 적을 소에 관청, 도청을 뜻하는 마을부를 씁니다. 자, 여러분들 주먹을 쥐어 봅니다. 이랬을 때 가운데 손톱 끝, 이 부분이 손바닥에 닿는 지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지요. 여기가 노궁이란 혈자리입니다. 그리고 주먹을 쥐었을 때 새끼 손가락, 손톱 끝이 있는 이 자리, 여기가 소부란 혈자리입니다. 이 노궁혈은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심포, 이 심포가 주관이 되어 손으로 흐르는 수걸음 심포경이 흐릅니다.
여기서의 심포란 심장을 보호하는 무형의 장기지요. 우리가 흔히 쓰는 심보라는 말과 비슷한 뜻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리고 소부혈은 심장 자체가 주관하여 손으로 흐르는 수소음 심경의 혈자리입니다. 하나의 경락마다 목, 화, 토, 금, 수라는 오행혈이 움직입니다. 그 중에 수궐음 심포경의 노궁, 수소음 심경의 소부란 이 혈은요, 오행혈 중 화의 혈에 해당됩니다. 현대인들은 마음에 열받는 일들이 많지요. 그리고 심장에 무리가 되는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 뜨거운 화혈이 더더욱 자극을 받습니다. 그런데 손뼉을 치면 수궐음 심포경의 노궁, 수소음 심경의 소부, 이 두 개의 혈이 자극을 받겠지요. 그래서 심장의 사기, 나쁜 기운이죠. 이러한 기운이 떨쳐지는 것입니다. 손뼉을 치면 심장에도 좋고 스트레스도 없어지는 이유는 손바닥에 있는 두 개의 혈자리 노궁 그리고 소부혈이 각각 심포 그리고 심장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박수만으로도 건강에 아주 이롭지만 저는 여기에 하나를 더 보태서 실천하고 있습니다. 바로 경락의 보법 건강법입니다. 한의학에선 장기의 기운을 돋는 치료법을 보법이라고 하고요. 반대로 나쁜 사기를 빼주는 치료법을 쏘들사 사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보법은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을 박수에 끌어들인다는 의미죠. 먼저 여러분들의 왼팔을 머리 위로 높이 올려보십시오. 손끝으로 하늘의 기운을 그리고 발끝으로는 땅의 기운을 받기 위함입니다. 하늘의 기운은 양의 기운이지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고 땅의 기운은 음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하늘과 만나야 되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마찬가지로 손등과 팔 바깥쪽은 양의 기운이고요. 즉 위에서 아래로 흐르고 손바닥과 팔 안쪽은 음의 기운으로 아래에서 위로 흐릅니다. 양의 기운과 음의 기운이 지닌 이러한 성질을 활용해서 양팔을 가볍게 두드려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손등, 손바닥, 팔 바깥쪽, 안쪽은 반드시 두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린 상태에서 방향이 설정됩니다. 왜냐하면 동양의 오리엔탈 포지션은 손끝으로 하늘의 기운을 받고 발끝으로 땅의 기운을 받기 때문입니다. 자, 첫 번째 들어 올린 왼팔의 손등부터 어깨까지 오른손으로 가볍게 톡톡톡 촘촘하게 치면서 내려옵니다.
두 번째, 왼팔을 여전히 들어 올린 채로 손바닥이 보이게 팔을 뒤집습니다. 오른손으로 왼팔 안쪽부터 시작해서 손바닥 끝까지 가볍게 톡톡톡 촘촘하게 치면서 올라갑니다. 세 번째, 곧바로 힘찬 박수로 이어갑니다. 기분 좋게 손뼉을 치면서 심장이 건강해지길, 혈액이 잘 순환되길, 스트레스가 썩 물러나길 기원합니다. 네 번째, 이번에는 오른팔을 들어 올리고 왼손으로 두드려줍니다. 오른쪽 손등부터 어깨까지 내려오다가 오른팔을 뒤집어 다시 팔 안쪽부터 손바닥 끝까지 올라가며 촘촘하게 두드리지요. 다섯 번째, 다시 손뼉을 치면서 심장 건강, 혈액순환, 스트레스 해소 등을 기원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눈을 감고 손바닥을 위로 향한 채 양팔을 살짝 벌린 다음 깊게 호흡합니다. 건강의 기운이 내게 들어오길 기원하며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몸속 찌꺼기를 모두 배출한다는 기분을 느끼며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 이것이 손뼉을 치며 경락의 보법까지 함께 행하는, 즉 하루에 딱 삼 분만 투자해서 심신의 건강을 지키는 아주 효율적인 건강법입니다. 실제 어떻게 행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동양의 오리엔탈 포지션은 손끝으로 하늘의 기운을 받고요. 이것이 양이므로 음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흐릅니다. 이것이 보법입니다. 그리고 발끝으로 땅의 기운을 받지요. 땅은 음입니다. 음은 양을 만나러 가야죠. 즉 땅에서 하늘을 향해 위로 올라가는 것이 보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두 팔을 위로 뻗어 올려주십시오. 그리고 바깥쪽은 양이므로 내려가야 되고요. 안쪽은 음이므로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이 보법입니다. 먼저 오른손으로 왼쪽 손등을 위에서 아래로 톡톡톡톡 촘촘히 내려와서 어깨까지 쳐줍니다. 그리고 손바닥을 돌리고 아래에서 위로 쳐주죠. 그리고 열심히 박수를 칩니다. 여러분들의 건강, 행복, 스트레스가 팍팍 사라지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왼손으로 여러분들의 오른쪽 손등을 위에서 아래로 촘촘히 쳐줍니다. 그리고 어깨를 쳐주고요. 손바닥을 돌려서 아래에서 위로 쳐줍니다. 그리고 열심히 박수를 치죠. 쇠! 열심히 칩니다. 충분히 쳐준 후에 그리고 손바닥을 하늘로 향합니다. 손바닥이 찌릿찌릿하지요. 그리고 눈을 감고 이 세상 모든 좋은 것 나에게 들어와라 생각하며 코로 깊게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내 몸속 나쁜 찌꺼기 모두 다 나가라 입으로 천천히.
그리고 손을 비비고 그리고 편안하게 끝을 냅니다. 마음의 평온이 느껴지실 겁니다. 이렇게 오늘 건강한 박수요법을 알아봤습니다. 아침에 한 번, 낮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단 일 분씩 총 삼 분만 투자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심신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런 마음 담아 힘차게 기원드립니다. 아자아자 파이팅!